여러 종이 섞여 있어요.
그렇죠. 당장 초생재배를 하고 그러면 수-, 나무 수세는 분명히 떨어져요. 아무래도 같이 얘네들이 지내야 되기 때문에. 하지만은 그 이건 나름대로 땅에 대한 농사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계속적으로 이렇게 노력을 하는 거고, 그것들이 어떤 시점을 딱 경계를 넘어서면은 사람이 뭐 돌을 깨우치듯이 얘네들도 어느 시점이 되면은 음, 풀이 이제 경합을 하는 시기가 아니라 정말 그걸로 인한 어떤 좋은 토양이 작물한테 결국엔 좋은 어떤 열매로 보답할 수 있는 날도 분명히 올 거다라는 그런 확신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당장은 약간 수확량이 떨어지고 여러 가지 뭐 좀 불리한 지점도 있긴 하지만은 그런 부분에서는 과감하게 어, 이거에 대한 선택들은 분명한 거죠.
음. 아, 그렇지.
겉에는 뭐 아까 전에 저 저렇게 나름 이제 좋은 퇴비들을 계속 작업들을 하기 때문에 겉에는 좋아요. 근데 어느 정도 이제 들어가면은 이제 본 땅이 나오는 거예요.
음. 이제 딱딱, 아, 그렇죠.
이게 이제 몇 년 얼마나 더 거친 시간들을, 예를 들어서 중간에 이제 뭐 초, 초생재배, 기본적으로 초생재배를 통하거나 아니면은 녹비작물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계속 땅, 뭐 자연 경운이죠. 그러니까 뿌리를 통해서 얘네들이 계속 땅속 깊이 들어가면서 만들어주는 것과 내가 위에다가 계속 이제 어떤 저런 목질 퇴비들을 집어넣어 주는 거랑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서로 조화돼서 일 년, 이 년, 삼 년, 정말 십 년, 이십 년 이렇게 지나면은 정말 정말 좋은 땅이 되겠죠.
음.
네, 선생님 여기 병 이거는 무슨 병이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아, 갈반병인데요.
네.
갈색 반점병이라 그러죠.
음.
근데 아무튼 아직은 제 유기농 캠벨 농사에 있어서는 많이들 이제 고생들 하시고 저도 이 부분을 극복을 못하고 아무튼 계속 숙제로 갖고 있어요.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실 것 같으세요?
답이 없어요.
아, 아직까지는 아직까지는 답이 없으세요.
<laughs> 솔직히 답이 없어요. 예.
아.
이게 지금 사 년 전부터 퇴비 만드는 데 초점을 맞춰서 농사를 짓는데, 기본적으로 토양의 어떤 자생력이라든지 생명력이라든지 그런 어떤 토양이 바뀌지 않으면은 아무리 위에서 좋은 뭐 유기농자재 약재를 살포하고 하고는 굉장히 한시적인 어떤 효과만 드러나고 굉장히 고비용 농사만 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더라고요.
네. 음, 네, 맞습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어떤 양분을, 퇴비를 통해서 토양에 양분을 준다는 것이 아니라 토양의 어떤 그런, 어, 부, 그러니까 부식 성분을 높여줘서 미생물들이 서식하고 여러 가지 아무튼 그런 밸런스들을 맞춰주는, 물리적으로나 생물학적으로나 양분적으로 밸런스를 맞춰주는 이제 그런 역할들을 하죠.